안녕하세요. 나는 1,000억 원을 카예엔고치 양토모 안용행무도 고불 양기수 인사올립니다. 사실 이름이 좀 길고 이름 말할 때 수행이 우리가 좀 천천히 말하면 정확도가 올라갑니다. 이름 일부러 길게 건 아니지만 일일이 들어서 수행을 하시고, 그리고 세 글자나 네 글자를 바로 말하는데 눈이 안 열 글자가 되다 보니까 빨리 하면 멈춰요. 느리게, 느림의 이름 말할 때 수행한다고 해서 느리게 꼬박꼬박 울금. 어제도 제가 비가 자주 가서 그게 안 마셨기 때문에 어제 술 사다가 먹었어요. 컵라면에 햇반에 묵은지, 묵은지, 밥건지. 그러니까 컵라면 한번 먹고 묵은지 한번 먹고 물 한 잔 마셔야 돼. 너무 딱. 얘기가 아닙니다. 저는 은근히 면역력을 높여주는 것 같아요. 옛날부터 준비를 공부했는데 술을 거의 깡술이지. 컵라면 없으면 깡술인데 술 먹자마자 울금을 먹고 먹었거든요. 안 마시고. 최고의 홍보는 제가 직접 먹으면서 체험하면서 보여드리는 게 최고의 저는 홍보라고 생각해요. 저는 안 먹고 살아보는데, 저는 연예인들이 뭐 자주 안 드시는데 라면 선전, 파파이 선전, 저렴한 데 선전할 때 과연 자주 저처럼 울금처럼 커피같이 하루에 한 번 드시고 먹을까 생각할 때 마이크가 떨어졌네요. 다시 끼는데. 마이크 떨어지면 다시 착용하면 되는 거야. 아무 일도 아니에요. 살짝 문지방에 찌면 아파. 그럼 그 상처를 바라보고 있으면은 상처한테 말하면 그 상처가 에이 이렇게 뭐 쌍욕하면 상처가 더 아파요. 근데 상처를 지그시 너그러운 마음, 자비의 마음으로 늘 쳐다보면은 그 상처가 사랑받아가지고 금방 없어지고 안 아파요. 실제 제가 경험한 겁니다. 달리 교주겠습니까? 달리! 이렇게 제가 유튜브를 계속 하는 이유, 돈도 안 되는데 라이브를 계속 하는 이유가 웃는 훈련이 되잖아. 웃으니까 하는 거예요. 그 시간만큼은 계속 내가 웃고 있습니다. 웃는 자가 깨달은 자고 웃는 사람이 도인이에요. 아무리 뭐 서울대 하버드를 뭘 해도 나와도 웃지 않는 사람은 하수입니다. 불행한 사람이에요. 웃지 않는 사람이 뭘, 아유, 열받으니까 그만합시다. 어제가 금요일이었어요. 아, 담배 떨어졌네. 어제가 금요일이었는데 비가 왔죠? 근데 참 거시기한 경험을 했어요. 아, 그래서 나쁜 운이 끝나고 대운이 오고 있구나, 왔구나, 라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. 20대 때 만난 친구가 30년이 넘어, 30년 정도 됐겠죠? 제가 사는 데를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. 자빠지 자고, 죄송합니다. 제가 어제 자고 있는데, 어제 잤어요. 그냥 잠이나 자자. 하기 싫을 때 하는 건 능률이 안 올라요. 자자. 전화가 왔더라고요. 받았는데, 문자를 보래요. 문자를 보니까 제가 사는 데 건물을 찍었더라고요. 그리고 모퉁이 냉삼을 이렇게 찍은 사진 두 장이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뭐냐 그러니까 통화하면서 이제 그 봤으니까 자기가 여기를 왔다 갔대요. 우리 집 앞에를 왔다 가고 그걸 왔다 갔다는 증거를 저한테 보낸 거예요. 인천 서구청에 있거든요. 꽤 멀어요. 환승을 한 번 정도 해야 되고 기본 1시간 걸립니다. 거기서 와가지고 저희 집 앞에 와서 그냥 간 거예요. 야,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냐? 전화라도 하지 밥이라도 먹게 하니까 저를 만나면은 밥 사달라고 할까봐, 돈 빌려달라고 할까봐 전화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. 별의별 그게 뭔 짓이야. 이게 나이 50, 걔는 50도 넘은 것 같은데 훨씬. 육자가 참 희한한 사람이죠.
그 왜 전화했냐니까 뭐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뭔 짓이야 이게 도대체 말도 안 나오네. 그래서 인간관계가 정리되는 것 같아요. 이건 좀 너무 심하지 않나. 그리고 이제 전화를 끊었어요. 그리고 화도 안 나요. 사실 어이가 없어가지고. 참 희한하죠. 이게 걔가 그 친구가 그걸 보여준 거예요. 독일 철학자의 말을. 인간은 겉으로는 뭐, 야, 어떻게 하냐 걱정하는 척 하지만은 인간의 속마음은 인간이 희열을 느끼는 순위 중에서 상위권에 있는 게 뭐냐면은 자기가 아는 사람이 망했을 때래요. <laughs> 독일 철학자가 한 얘기예요. 인간이 원래 그래서 인간이 죽기 살기로 일을 하잖아요. 집이 한 채, 두 채 있는데도 막 죽기 살기로. 왜? 저 혼자 살면 그렇게 하겠어요? 절대 못합니다. 저 혼자 살면은 뭐 예쁘게 치장하겠어. 그렇게 안 해요. 누군가 이겨먹으려고. 내가 누군가보다 더 잘 살라고. 그 얘기는 뭐냐? 그 사람이 망하길 바라는 거예요. 정확히 해석을 하면은 다르게 해보여. 걔보다는 내가 잘 살아야 돼. 이 얘기는 뭐냐면은 쉽게 얘기해서 걔가 쫄딱 망하면은 무조건 내가 잘 살잖아. 간단한 게 독일 철학자 그 얘기를 한 거예요. 근데 어제 그 친구도 희열을 느끼나 봐. 내가 이렇게 쫄딱 망한 걸 보고. 참 희한한 놈이죠. 안타까워요. 안쓰러워요. 사실. 왜 그렇게 명분 없는 짓을 돈도 안 생기는데 그걸로. 근데 걔도 독일 철학자 말을 실천한 것 같아. 오히려 걔 그런 사람이 나아요. 진짜로 진짜 적은 그냥 잘 대어주는 것 같이 말 예쁘게 하지만 속으로는 늑대의 얼굴하고 인간들, 그런 인간들, 내가 망하기만을 바라고 있는 인간들. 이게 어떤 인간이 막 열심히 살고 욕심이 많아. 그런 인간은 속내는 그런 거예요. 너 빨리 안 망하냐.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런 거예요. 너 빨리 안 망하느냐는 두 번째 말이고, 첫 번째는 너 열심히 사는 건 좋은데 나보다는 잘 살지 마. 이 얘기 같아요. 사실 자기 지인이 뭐 크게 아프거나 죽거나 하는 건 누구나 안 바래요. 그 사람이 죽어버리면 나 혼자 나와. 나 혼자 나오면 내가 뭐 집이 몇 채 있는 게 뭐 의미가 있어요. 정확한 표현은 나보다 날 앞서지는 마. 이 인간의 마음이 그거 같아요. 그게 정확한 얘기고, 극단적인 것은 뭐 그런 거고. 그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 얘기가 길어졌는데, 그냥 그 친구가 그냥 통화를 하고 전화를 끊고 더 이제 열받아가지고 더 잠을 자자.
근데 더 이상 잠이 안 오죠, 사실. 이제 잠이 깼고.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났어요. 뭔가 누군가가 떠올랐어요. 저는 그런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우연히 만나는 거, 우연히 만나는 거. 그리고 갑자기 뭔가 떠오르는 거. 유레카라고나요? 하고 전화를 했어요. 만난 지 한 1년 넘었고, 1년 전에 좀 헤어질 때도 껄끄럽게 헤어진 그 회사 대표예요. 저보다 한 살 어린데. 바로 그냥 즉시 전화를 했어요. 뭐 하시냐고. 그분이 항상 바쁜데 어제는 또 시간이 되나 보더라고. 잠깐 차 한잔 할 수 있냐고 제가 전화 물어보니까 오시라고. 어제 그냥 가서, 이게 뭐냐면 옛날에 제가 대리 일을 했었거든요. 운전이 아니고 대리 홍보. 근데 이제 그분께서는 이제 그때는 이제 노래방, 음식점 이런 데 가서 이제 홍보를 했어요. 어플을 설치해주고. 근데 그 대표님은 이제 그 시대는 이제 지났고 효과가 별로 없고, 탁송, 그러니까 매매단지나 현대자동차 이런 데, 차 파는 데, 카센터 이런 데 가서 탁송 영업을 한번 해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선뜻 제가 안 해본 영역이라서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자꾸 저는 제가 쉬운 거 해본 거, 노래방에 이런 데는 어떠냐니까 안 된대요. 그래서 효과가 없대. 그렇게 하고 제가 이제 나왔어요. 월요일 날 다시 출근해서 만나서 얘기하자고 해놓고. 그리고 바로 이제 알라딘에 갔어요. 책방에. 제가 한 6시 정도 됐는데, 그때 보통 이제 저는 이제 알라딘 가서 아무 책이나 빼요. 빼서 이제 봐요. 정신과 의사 책도 보고 두 권의 책을 봤는데, 두 번째 본 책에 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 노트가 어디 있지? 노트에 적어놨는데, 어려운 일을 선택하라. 이 일, 저 일이, A라는 일이 있고 B라는 일이 있으면은 네가 두려운 일을 선택하라 이거예요. 두려운 일. 힘든 게 아닙니다. 힘든 것하고 차원이 달라요. 두렵고 어려운 일을 하라 이거예요. 그러면 대박 난대요. 두렵지 않은 일은 누구나 하는 일이고, 두려운, 항상 그 사람은 그런다고, 책을 쓰는 분은 자기는 어떤 결정을 할 때 일로 가야 할까 절로 가야 할 때 어디가 더 두렵냐, 어디가 더 겁나냐, 겁나는 쪽으로 무조건 간대요. 그래서 책까지 쓰고 성장을 한 것, 성공한 것 같더라고요.
사실 제가 탁송 일은 안 해봤거든요. 근데 두려운 일이죠, 어떻게 보면. 지금 제가 다단계, 이런 거 파는 것은 수도 없이 해온 일이에요. 두렵지 않아요. 근데 탁송만큼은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두려운 일이에요. 탁송으로 가야 돼요. 그래서 책을 어제 또 운명적으로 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대리 대표님도 1년 만에 만났고 소원한데 제가 잘할 것 같은가 봐요. 그리고 그 일을 누구나 그 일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으면은 저한테 하라는 <laughs> 얘기를 안 하겠죠. 누군가 하고 있겠죠, 사실은. 쉽지 않은 일 같아요. 어렵고 두려운 일은 맞는 것 같아요. 그 강의나 책에서 많이 나와요. 내가 하는 일을 갖다가 어렵고 두려운 일을 내가 <laughs> 해야 편하게 오래 해먹는 거지, 내가 하는 일을 갖다가 누구나 한 일주일만 배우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하면은 금방 경쟁자가 많아지잖아요. 옛날에 쉽게 얘기해서 골목에 커피숍이 생기니까 누구나 만들잖아요. 그러니까 힘들어진다고 하잖아요. 골목은 아니고 반도체 회사를 만들었다. 누구나 어떻게 만들어요? 못 만들어요. 그러니까 삼성이나 SK가 지금 주가가 미친 듯이 굴러오고 있어요. 누구나 못하니까. 힘들더라도 두렵고 아무나 못하는 일을 하는 게, 또 그런 일을 하려고 우리가 태어난 거잖아. 개나 소나 하는 일이 무슨 매력이 있어? 무슨 성취감이 있어요? 근데 오히려 두렵고 어려운 일이 더 쉬울 수도 있어요. 힘 안 들어. 야, 경쟁자가 별로 없습니다. 뛰어드는 사람이 없어서. 반도체 회사 아무나 못 뛰어들잖아요. 쉽게 얘기해서. 아까 저는 그랬어요. 만약에 어제 그 친구가 와갖고 같이 술을 먹고 뭘 했으면은 한 5만원짜리 대접 받고 그 대표가 떠오르지 않았을 거예요. 술 먹고 또 잤을 테니까. 근데 그 친구가 그렇게 가는 바람에, 간 덕분에 저는 새로운 또 영역을, 기회를 또 발견했어요. 이게 새옹지마예요, 새옹지마. 저는 항상 영어 볼 때 그랬어요. 여기서 거절당하면은, 아, 이제 승낙밖에 남은 게 없구나. 진짜 실제 그 생각으로 일을 해서 일이 잘 됐어요. 근데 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하면 돼요. 우리가 2시부터 10시까지다. 9시부터 5시, 6시까지다. 그 시간만 지켜주면은 누구나 상위 90% 안에, 아니, 90%가 아니고 상위 10% 안에 듭니다. 최소 10%예요, 최소.
상위 1% 안에 들 수 있어요. 실제로 내가 건강보험만 따지면은 상위 1%입니다. 이렇게 망했어도 다 빚이지만은 한때 저는 탑을 했다는 사람이에요. 하는 사람이 먹어본 사람이 먹습니다. 그 유전자 그런 게 남아있거든요. 한번 묻혀버리면은 꽂히면은 합니다. 참, 결론은 <laughs> 자기 자랑으로 끝나네요. 컵라면 먹고 있으면서도. 그게 그런 것 같아요. 자존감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. 제 방송이니까. 나는 1,000억 원을 벌었다. 카예행 골침 양토모 안호행무교 교주 양기수. 고맙습니다.